오늘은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이해할 수 없는 지시나 명령을 받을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니, 무슨 그런 말 같지 않은 부탁을 하지? 그런 말 같지 않은 지시를 하지? 그것을 어떻게 내가 감당할 수 있지? 그렇게 생각되는 일들을 때때로 지시를 받거나 윗상사로부터 명령을 받을 때가 있는 것이 사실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명령을 받을 때는 몹시 당황하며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 이런 부탁을, 이런 지시를 하시나라고 나름대로 고민해 볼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오늘 말씀에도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떻게 그렇게 하라고 하시지? 라는 생각이 드는 말씀을 명령으로 하달받고 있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는 바로 호세아였습니다. 오늘 본문전인 호세아서 1장 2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자, 호세아 선지자가 명령을 받고 있는데요. 그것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고 있는데 그 명령이 뭐냐? 결혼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니, 결혼하라는 것이 무슨 이해가 안 되는 명령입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만, 하지만 그 결혼하는 대상자가 창녀일 때는 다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결혼하고 싶습니까? 처녀 총각들이 있습니다만 그 처녀 총각들이 어떤 사람들과 결혼하기를 원합니까? 이왕이면 정결한 여인, 이왕이면 정결한 남편, 그죠? 과거가 없는 그런 사람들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호세아라고 해서 그것이 예외이겠습니까? 그런 호세아에게 하나님 뭐라고 명령하시느냐? 너는 가서 결혼을 하라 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창녀와 결혼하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하시면 알겠습니다. 내가 그 여인과 결혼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더 명령 이해가 안 되는 것은요, 이 여인이 그렇게 호세아와 결혼해서 살다가 잘 살았으면 괜찮은데 중간에 재버릇 개 못 준다고 또 어떤 일을 행했느냐? 아이를 낳고 살다가 조금 지나니까 다시 바람기가 들어가지고 가출해버립니다. 그리고는 다른 남자들과 이 남자 저 남자 품을 떠돌아 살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버림받는, 계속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돈을 가지고 가서 그 여인을 사가 와가지고 다시 그 여인과 살아라. 과거에 창녀짓을 했더라도 이제 개가천선해서 새 사람이 되었다면 그래도 좀 생각해 볼 텐데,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또 나가서 또 그 짓을 하고 자기를 버리고 아이들을 버리고 나가서 또 그 짓을 한 여인을 또 데리고 와서 또 살라고 그러시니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런 명령을 호세아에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왜 이런 명령을 하시는 것일까요? 호세아를 미워하셔서 너 한번 골탕 먹어봐라 하라고 하시는 것도 아닌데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 그 성탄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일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명령을 하셨던 것일까? 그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것은 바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하나님은 이 명령을 통해 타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이 명령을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타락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셔서 이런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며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아멘. 여기에 보면 뭐라고 비유하고 있냐? 그 고멜이란 여인이 누구냐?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멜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누구냐? 이스라엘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이 고멜이 음탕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이 그녀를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살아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생각나는 옛날 TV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오래전에 방영됐던 프로그램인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주 감동 깊게 보아서요. 그 제목을 적어놨습니다. 내 남편을 찾아주십시오. 그리고는 이 말씀을 언제 한번 사랑에 대한 설교하면서 한번 해야 되겠다 해서 적어놨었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니까 그 프로그램의 주인공은 김영숙이라는 여자분이셨습니다. 남편분은 이강식인데요. 이 남편이 집을 가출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편 찾아 이 부인이 방방곡곡을 다니며 전단지를 나눠주며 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주변 사람들이 그분을 KBS에다가 이렇게 소개를 해줘가지고요, TV에 공개적으로 방영이 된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는데, 그런 내용의 프로그램이었는데, 재미난 사실은 그 이광식이라는 남편분이 어떤 분이냐? 정신지체아였습니다. 여러분, 정신지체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모자라는 사람이에요. 정신연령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 남자로서 어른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갖다 찾아다니더라는 거예요. 그래, 왜 이 사람과 결혼하게 되냐 물어봤더니 이분의 대답이 그렇습니다. 인천 장애인 보호소 그분이 교사였다는 거예요. 여자분이. 그래서 장애인들을 돌보고 있었는데 그 중에 이 이광식 씨를 만나게 되었고, 이 환자로 들어와서 보호받는 사람이었는데 보다가 마음에 불쌍한 연민과 또 그를 흘신하다가 사랑이 생겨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혼했다고 남편이 돈 벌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있는 돈 가지고 다 살았는데 살다가 돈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본인이 다시 장애인 그 시설에 또 교사로 취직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런 변화 속에서 정상이 아닌 남편이 오해를 한 것입니다. 아, 나를 다시 보호소에 넣으려고 하는구나. 나를 다시 버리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는 몰래 도망을 쳐버린 거예요. 그러니 이 김씨는 어렵게 구한 직장도 그만두고 그 남편 찾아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이에 그 방송하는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남편을 그토록 찾으려고 하십니까? 이 말 뒤에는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은 멀쩡한 사람이고 장애인 교사고 능력 있는 사람이고 배운 사람인데 왜 정상인이 아닌 그런 장애인을 그렇게 찾으려고 하십니까? 자기 발로 나갔으니 잘 된 것 아닙니까? 찾지 말고 자기 인생 사세요. 그런 뜻이 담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김영숙 씨의 대답이 듣는 사람의 마음을 아리게 했는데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내가 아니면 하루 세끼도 찾아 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가 없으면 나는 한시도 살 수 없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자기도 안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큰 도움이 안 되고 짐이 된다는 것을. 정상인이 아닌 걸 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을 목숨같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 무슨 계산이 있을 수 있으며 여기 무슨 이기적인 생각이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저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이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안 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안 삽니다. 이는 비단 인류의 조상인 원죄를 갖고 왔던 아담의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2022년이 다 저물고 있습니다만, 올해가 이번 주일이 마지막 주일입니다만, 올 한 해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답게 사셨습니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며 우리를 보시며 하나님 흐뭇해하시게 사셨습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렇게 사셨습니까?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1절 말씀에서 우리들의 본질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아멘. 우리가 어떤 존재냐? 하나님과 원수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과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행하기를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좋아하기보다는 마귀가 기뻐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내 이익대로, 내 육신대로 그렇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놀란 것은 그런 우리들이지만, 그런 정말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 없는 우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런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외아들을 우리 위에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보면요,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그 아들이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의 자녀를 다른 이유서를 위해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 아들의 목숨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랑이 바로 오늘 성탄절이 그날 사랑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신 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외로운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외로울 수가 없습니다. 고독할 수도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아들을 포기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놀라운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시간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하나님은 조건 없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조건 없이 집사님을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계속하겠습니다. 그 증거인 이 성탄의 아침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시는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정말 기쁜 성탄절입니다. 오늘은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트리가 반짝이고 캐롤이 나오고 연말연시라서 기쁜 성탄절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신 정도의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기쁘고 감사한 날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놀라운 사랑 우리가 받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 성탄의 아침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